찌가 얼음에 박혀서 들어 올리거나 하지는 못하는데 밑에 뭐가 이리저리 지금 끌고 다니는 거죠. 저 보십시오. 저. 예? 지금 보이시죠? 저 밑에 뭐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얼음이 아직 녹질 않아서 이거 뭐 챔질을 하거나 할 수가 없어요. 저 보십시오. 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저 완전 그림의 떡이라고 하는 거죠, 저거. 예? 낚싯대를 챌 수가 없어요. <laughs> 아, 또 저거 환장하겠네요. 아, 예. 이게 이래가지고요. 아, 예, 좀 그렇습니다. 계속 물고 있는 거예요, 저거 지금. 예. 저. 아이고야. 사람 애간장을 녹이는구나, 네가. 어? 그런 식으로 사람을 놀리는구나. 너 그러다 진짜 승질나면 얼음 밑으로 그냥 쭉 잡아 당겨버린다. 일단 낚싯대 초리대까지의 얼음은 다 깼고요. 이제 40대 너부터 어떻게 좀 놔봐. 자, 여러분 보이시죠? 네. 자, 여러분 얼음을 뚫고 올라온 자동 X입니다. 얼음을 깨고 올라온 자동 X. 아, 너 언제부터 너 거기 그러고 있었니? 응? 얘야, 언제부터 너 거기 그러고 있었니? 아우, 이누치 아주 정확하게 걸렸어요. 자, 깜찍하게 생긴 녀석입니다. 예.
우와, 추워 보여.
자동 X로 올라온 녀석입니다. 얼음 깨고 뽑아낸 녀석입니다. 예. 가거라. 저 옆, 이게 좌측 1번 40대고요. 그건 36대를 한번 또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자, 여러분, 얼음을 뚫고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예.
하하하하. 두 번째 자동 X. 굴리 말고 옆으로. 그렇지. 이리 오시게. 어우, 넌 씨알이 조금 된다. 그래도 넌 또 몇 시부터 거기 그러고 있었니? 우차, 12시 입술에 정확하게 걸린 녀석. 네. 얼음 속에서 뽑아낸 두 번째 자동 X입니다. 예. 8치가 안 돼요. 7치입니다. 7치. 보내주겠습니다. 가거라. 고생했다. 영상 뽑아주느냐고 고생했다 너. 자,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딸바보 낚시꾼과 <laughs> 오늘은 있어요. 예, 라감독 같이 동출했습니다. 예.
킹왕짱 라희.
<laughs> 카메라 욕심이 많아요. 영상 욕심이 많아요. 지난주 같이 동출 못했다고 지분이 하락했을까봐, 예. 지분이 하락했을까봐 또 이벤트를 준비하네요. 라감독님, 내일이 무슨 날입니까?
네? 나이를 먹는 날.
네. 내일 바로, 그렇죠.
또 꿈을 먹는 날.
내일이 바로 민족의 대명절 설날입니다.
음력 1월 1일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설날.
그렇죠. 네. 나이가 나이를 먹는 날이에요.
똑똑한. 네, 라희가 나이를 먹.
네. 명절 전날인데 낚시를 갑니다. 예.
<laughs> 시간이 남아요.
그래요. 예. 우린 그래요. 예. 오늘 어디로 갑니까, 라 감독님?
오늘 보령보다 가까운 홍성.
예. 예, 오늘은 홍성으로 갈 겁니다. 오늘 라 감독 동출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좀 터가 그렇게 많이 세지 않은 토종터, 우리 라 감독 좀 손맛 볼 수 있는 토종터를 찾아서 또 너무 멀리 가면 내일 또 복귀할 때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가까운 홍성 쪽에 토종터를 한번 찾아볼 겁니다. 자리 잡고 영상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
저 끝에 제 방 앞에서 여기 진입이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 끝에 제 방 앞에서 보트를 펴서 들어왔습니다. 최상류 쪽에 푸들, 줄풀, 군락 있는 쪽으로 들어왔고요. 앞쪽에 푸들, 줄풀, 군락이 아주 멋지게 나 있죠. 네. 이쪽으로 해서 낚싯대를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도 낚싯대 12대 다 들어가겠네요. 앞에 쫙 라인이 넓어요. 그래서 12대 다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뚜기 스위트콘 토종터니까 옥수수 대편성하면서 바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는 토종터니까 새우 어분 쪼르레기 이거 쓰겠습니다. 옥수수 글루텐, 옥수수 미분 반반 섞어서 옥수수하고 옥수수 글루텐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편성이 끝났습니다. 오늘도 낚싯대는 12대 펼쳐놨고요. 제일 짧은 데는 요놈 중앙에 2.7칸대, 제일 긴 데는 가장 우측에 5.0칸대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수심 찾고 낚싯대 편성하면서 옥수수 두 알씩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전체적인 부들바다 앞쪽의 수심은 뭐 편차가 조금 있기는 한데 한 1m 20에서 1m 50 그 정도 사이 나옵니다. 낚싯대를 편성하는 중에 좌측 노지에 동네 노조사님들 두 분 나와 계시고요. 조용조용하게 낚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시각 3시 31분입니다. 우리 라감독하고 간식 겸 점심 식사하고 그 다음서부터 글루텐 끼워가지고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6시 16분입니다. 라이브 하느냐고 또 2시간이 지났고요. 이제 케미를 꽂으면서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둘, 12개. 일단은 글루텐 몇 번씩은 넣어주고요. 깊은 밤이 돼서 글루텐 넣기 귀찮으면 그때는 옥수수 넣고 기다리는 쪽으로. 이러면 이제 12개의 케미는 다 들어갔는데요. 뭐 좀 높이가 안 맞거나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시각 6시 50분입니다. 자, 이제 12개의 케미가 제 자리를 다 찾아서 들어갔습니다. 이제부터 입질만 기다리면 돼요.
아, 여기 자리 잘 잡았네요. 정면에 불빛 하나 없습니다. 예. 자, 또 저녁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는요, 고기 먹을 거예요. 고기.
한우 투뿔. 아니, 투뿔. 한우 투뿔 먹어.
예, 등심입니다. 등심. 여기 라감독 안에 보면 그 김치하고 기름장 있어요.
나 옆쪽으로 해도 잘 바로 되니까.
허브솔트. 너 배 되게 엄청 많이 고파? 아니잖아, 그건.
응.
허브솔트를 뿌려주고요. 예. 자, 이것은 한우 등심입니다. 등심. 오늘은 등심 구워 먹을 거예요. 허브솔트 뿌려놨고요. 여기 옆에 기름장. 예. 김치도 싸갖고 왔습니다. 김치. 이렇게 해서 먹을 겁니다. 새끼도 오늘 왜 입질이 없죠? 여기 토종터인데 여기. 이 정도면은 잔챙이 한 두세 마리 나와야 되는데, 아, 안 나오네요 오늘. 불 껐어요. 아, 감독님 불 껐어요. 아, 확 풀어. 식으면 질겨지고 맛 없어져. 약간 따뜻하게 먹어야 돼.
잘 먹겠습니다.
싱거우면 요 소금 찍어 먹어요.
네.
자, 여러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요번 주까지 쉬지 그랬어. 이렇게 힘들고 불편한데.
응?
요번 주까지 쉬지 그랬어.
한우 꽃등심 투뿔.
안 들려?
어?
안 들려. 마이크가 여기 있잖아.
한우!
응. <laughs> 화면 보고 말해. 그 정도 크기로 말하면 다 들려.
한우?
방송 내내 이거만, 방송 내내 그냥 이거밖에 안 들어가.
그 정도 크기는 아니야. 나 일부러 조용히 하려고 하잖아. 조용히.
아, 조용히는 하는데 계속 이거만. 그러니까 이 새끼야. 의욕만 앞서서 요번 주까지 쉬고 다 난 다음에 다음 주부터 오지. 아직 뭐 이렇다 할 입질은 없네요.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져요. 라감독 갑자기 있다가 춥다 그러더라고요.
나 지금 목도 아파가지고 잘 못 먹어.
우리 라감독 배 부를 정도까지만 드셔요.
응.
남는 건 아빠가 다 먹을게요.
그리고 아, 좀 더 먹어. 아, 좀 더 먹으라니까.
아니야. 배고프지 않을 좀 먹어. 그렇다고 근데 조금 먹고 나서 배고프다 그러면 안 되고.
아, 좋다.
아니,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숨을 쉬는 거야, 숨을. 계속 먹는데 숨을 쉴 수가 없잖아. <laughs> 숨을 쉬어야지.
코가 막혀서요. 입으로 숨을 쉬어야 되는데 <laughs> 고기를 먹으면 숨을 쉴 수가 없잖아요.
되게 멋있게 끝내볼게.
뭐 하는 거야? 응? 뭐 하는 거야, 이게?
이제 영상 끄고 편히 먹겠습니다. 아디오.
에이, 그놈의 아디오스.
<laughs>
밥 먹는 동안에 뭐 입질 이런 거 없었네요. 예, 오늘 왜 이러지? 분위기가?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이거 아닌데? 기온이 많이 차네요. 입질 받기가 힘들겠어요. 기온이 많이 떨어져요. 네. 자, 현재 시각은 10시 21분입니다. 기온이 상당히 많이 내려가네요. 36대 넌 뭐냐? 아, 쥐도 새도 모르게 다른 거 쳐다보고 있는데 옆으로 쭉 끌어놨어요, 찌를. 그리고 나서 쳐다보고 있는데 ING가 아니에요. 아, 뭐 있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물고 있었던 거예요. 야, 찌를 옆으로 끌고 가만히 있길래 더 이상의 추가 액션이 없길래 채봤어요. 그랬더니 물고 있네요. 아싸, 꽝은 면했다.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엉아가 너를 잡고 자식아 아싸 꽝은 면했다를 해야 되겠냐? 너 작아도 너무 작잖니. 네. 이 저수지에 있는 붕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보내주겠습니다, 이 친구. 가거라. 자, 현재 시각 11시 7분입니다. 네, 짠챙이, 아주 짠챙이 한 마리 나오고 나서 그 뒤로 잠잠해요.
50, 넌 왜 그래? 아, 50대 넌 왜 그래? 왔다. 왔어요. 조금 묵직하긴 한데, 아, 그래도 덩어리까지는 안 돼요. 이리 오시게. 그래도 붕어같이 생긴 녀석 하나 나옵니다. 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얘는 찌를 가져가네요, 쭉. 예. 사이즈는요, 뭐 그렇게 크지 않아요. 길이 한번 보자. 주둥이 딱 대면 23cm. 7치네요, 7치. 7치입니다, 7치. 놔줄게요. 예. 예, 방생하겠습니다. 아, 손에 비린내는 묻혔습니다, 그래도. 아, 자야 되겠다. 꽝은 면했으니 그걸로 만족인가? 현재 시각 6시 50분입니다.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다 얼었어요. 네. 문제는 저수지까지 얼었습니다. 낚싯대들이, 네, 보이시나요?
아, 안 돼!
네. 아, 곤란하네요. 어제 같은 날씨에 저수지가 얼 거라곤 생각도 못했습니다. 예. 이 어명이 밝아오고 있는데 얼음이 얼어서 아침 낚시도 못하고 환장하겠네. 자, 현재 시각 7시 48분입니다. 아, 해는 아직 안 떴고요. 뭐 그렇습니다. 일찍 철수하긴 틀렸어요. 예.
오, 그러셨어요?
아, 낚싯대 뽑히질 않아요. 아, 예, 뭐 그렇습니다. 제 낚싯대 원래 빨간색 낚싯대인 건 다들 아시죠? 예. 하얀색 낚싯대로 아주 깔맞춤 했습니다. 예. 자, 현재 시각 8시 56분입니다. 아, 약속된 시간이 다 되어가는데 철수를 못합니다. 예. 낚싯대는 뭐 어떻게 잡아 당기면 빠질 수 있다 치더라도 찌들 있잖아요. 찌들. 이 상태로 억지로 잡아 당기면 이거 찌들 다 부러지고 막 이럽니다. 예. 야, 너 누워있어. 배 흔들 거야. 자, 배를 흔들어서 물 파동을 줘서 주변 얼음부터 부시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물결을 일으켜서 어느 정도 이 정도까지 부셔놨으면 가만히 내비둔 것보다는 좀 더 빨리 얼음이 녹을 겁니다. 예. 현재 시각은 10시 15분입니다. 아, 얼음이 어느 정도 녹았고 또 수초 제거기로 초리대 있는 쪽까지는 얼음을 다 깼어요. 고맙게도 얼음 밑에서 꺼내줄 때까지 기다리는 녀석들 두 녀석 아침에 얼굴 봤고요. 또 몰라요. 다른 낚싯대들도 꺼내면서 뭐가 탈탈탈탈 거릴지도 몰라요. 네. 어쨌든 음력 1월 1일이죠. 오늘이 설날입니다. 갑진년 설날 아침에 본의 아니게 아주 개고생을 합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 설 연휴 즐겁게 보내셨으리라 생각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우리 라감독과 함께 또 다른 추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절해야 되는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